네. 안녕하세요. LMTV 이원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세고비아 음계 연습하실 때 부분 연습, 한마디로 이제 재료 만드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일단 크게 포지션 연습하고, 그 다음에 이제 12포지션 이상 요 하이 포지션에서 연습 방법, 여기서 운지가 끝까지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하고, 그 다음에 1, 3, 2, 4 요거 전환시키는 운지를 일부러 많이 넣어놨 것 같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, 그 다음에 기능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신 분들은 괜찮겠지만, 이 4번 손가락으로 하행으로 내려올 때 이 1, 3번 손가락, 그러니까 3번부터 문제가 나니까 1번에도 당연히 문제가 계속 이어지는 상황이 생기거든요. 이제 그런 부분 해결하기 위한 방법들, 그러니까 발생 원인부터 좀 찾아내도록 해서 그 해결 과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일단은 포지션은 계속 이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이게 한 포지션에서 해봤자 2옥타브밖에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, 그리고 실제로 이 세고비아 음계에서는 포지션 이동을 많이 하게끔 운지를 짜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좀 완벽에 가깝게 점점 점점 이제 좋아지는 거는 가능한데, 완벽하게는 연주를 할 수가 없는 운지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다장조부터 이렇게 포지션 이동이 나오는데, 이 부분에서 필요한 동작을 잘 만들어 내시는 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필요한 동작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, 지나치게 많은 경우의 수를 고려를 하는 운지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런 거는 한 가지 자세를 잘 연습을 해놓고 이제 여러 다방면으로 써먹을 생각을 하시는 경우하고, 그렇지 않고 요 순간에만 최대한 집중해서 그 다음 진행에 문제가 없게만 최대한 집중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전자는 최고의 자세를 만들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매 순간 최적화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, 그렇게 해서는 어떤 상황에서는 괜찮은데 어떤 상황에서는 안 괜찮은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선택을 하지 마시고, 최대한 단순한 목적으로, 그러니까 요 상황에서는 뭐 얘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신경을 쓰실 필요가 없어요. 그리고 이동을 하실 때 레가토가 결과물이 가장 필요로 한 결과물인데, 스타카토 연습도 많이 하시면 좋아요. 그러니까 소리가 나자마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자세를 갖추게끔 연습을 하시는 거죠. 단장조에서는 이제 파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세를 갖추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사장조에서는 그리고 이제 포지션 이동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게 이제 1번 선에서 사장조부터 나단조까지, 나단조, 장조 모두 요 하이 포지션으로 이동하는 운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 연습을 부분적으로 해 두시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뭐 내려오는 거는 보통 한번 이동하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5번에서 이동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컨셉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단조 부분에서는 제가 앞에 50분짜리 영상에서도 설계를 해드렸지만 이제 요 바닥면 위치를 잘 잡아내는 게 중요하거든요. 필요한 위치를 잘 잡아낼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포지션 연습을 뭐 이런 식으로 다각도로 연습을 해두시고, 그 다음에 좀 멀리 뛰는 게 이제 B flat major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이건 첫 번째 에디션 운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도약 좀 길게 가는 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포지션 이동이 어려운 운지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나단조, 이런 식으로 한 줄에서 좀 여러 번 가는 게 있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자세를 거기에다 껴맞추는 게 아니라 이미 여기 올 때는 갖춰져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스트레치를 하는데 힘을 많이 주고 있어야 되는 자세 같은 경우는 이따가 필요할 때 움직이는 게 좋은데, 이렇게 그냥 힘 빼고 있는 자세로도 만들 수 있는 경우에는 자세가 바로바로 나와서 바로 이제 연주만 할 수, 이렇게 짚기만 할 수 있는 자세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 네, 그렇게 연습 진행을 그런 식으로 해 주시고, 그 다음에 12포지션 이상 연습하시는 과제는 몇 가지가 필요한데, 주로 이제 단조가 좀 난이도가 높아지거든요. 왜냐면 운지가 1, 1, 3, 4로 1, 3, 4로 갔다가 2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부분 연습을 좀 해두시는 게 좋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분 이제 잘 전환시켜 주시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힘 빼고 좀 안정을 좀 잘 찾아주시면은 다른 이게 손끝의 감각 키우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코드 잡는 데는 그게 거의 손끝의 감각이 얼마나 민감하냐가 이제 거의 이제 좋은 손 모양 잡는데 거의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습해 두시고, 여기 하행 길게 포지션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자세 잘 갖춰 주셔야 돼요. 1번 손가락으로 착지하는 지점이 좋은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원하는 딱 그 지점이 나와야 돼요. 매번 똑같은 지점을 시행착오를 겪으셔가지고 가장 좋은 자리를 찾아내셔서 예를 들어서 좀 요 밑에를 잡았는데 어떤 땐 가운데 잡고 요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게 계속 같은 자리로 짚어서 필요한 자리에 잘 착지가 이루어지도록 연습을 해 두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1324 전환이 필요한데 그 구간을 잘 캐치를 못하고 연습을 그냥 메트로놈만 계속 연습을 하시면은 이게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. 그러니까 기타는 다른 악기와는 다르게 이 손 운지 운용을 잘 못하면은, 그러니까 이게 어떤 운동 기능이 필요한지를 잘 이해를 못 하시면은 메트로놈만 틀어놓고 올린다고 해서 올라가지는 악기가 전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개념들을 잘 정리를 해 두시는 게 중요해요. 제가 쓴 교재에도 이제 링크 걸려있는 교재에도 설명이 되어 있지만 그런 교재들 잘 보고 그런 설명을 할 수 없는 사람들한테는 레슨을 안 받는 게 좋긴 좋아요. 예. 그거는 그냥 그런 식으로는 발전할 수가 없어요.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거 필요한 운지가 뭐냐면은 마 단조에서 요 구간에서 그런 손 모양이 많이 필요로 한데, 단조 여기서 전환시킬 때도 마찬가지고요. 2, 3, 그러니까 반음계만 주구장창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뭐 아무런 응용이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, 그게 이유가 뭐냐면은 이 한 줄에서 어떻게 보면은 한 줄에 대응되는 손 모양을 잡으셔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다장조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2, 4, 뭐 2, 4, 1, 2, 4 이런 식으로 1, 3 이런 식으로 이게 그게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. 각 줄마다. 그러니까 어떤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냐면, 이게 사실은 하나의 코드 잡는 식으로 이제 바로바로 줄 바뀔 때마다 그 전환이 이루어진 다음에 시간차만 놓고 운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간차만 놓고 운지가 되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, 이거 주구장창 이것만 하면 이게 손 모양이 계속 이렇게 변화시키는 연습이 전혀 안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발전이 안 되는 건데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
여기서는 2, 4번이 나와줘야 되고, 여기는 1, 3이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또 2, 4 전환이 이런 식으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, 이거를 연습을 인위적으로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런 동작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, 그러니까 그 머릿속으로 프로그래밍을 새로 짜셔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그런 비슷한 움직임이 있는데, 뭐 그냥 자연적인 동작이 아닌 경우가 많죠. 운동이나 뭐 이런 걸 할 때 보면은 원래 그냥 반사신경과 조건반사 그 시스템을 좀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것도 그 중에 하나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연습을 따로 해 두시는데, 여러 가지 연습 방법이 있는데 제가 몇 가지를 소개를 하는데, 스파이더 연습 방법 1, 3으로 이런 음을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펌핑 나일론에도 이런 거 나와 있거든요. 이런 거 연습 따로 해주죠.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해 두시고, 그러니까 이 운지법만 연습하시려면 이제 한 줄에서 이렇게 두 줄에서 연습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네, 그렇게 해서 1, 3, 2, 4 연습을 해 주셔야 이게 어느 정도 된다는 거, 그거 알아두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하셔야 될 게 F# 마이너 모양으로 돼 있는 거, 다 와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게 웃어넘길 수 없게 매일매일 할 때마다 개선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하시는 분들 있을 수가 있는데, 그게 원인이 뭐냐면은 이게 과정을 보면 여기서 소리 내고 이동할 때 잠깐 풀렸다가 다시 잡고 할 때 이 3번 손가락이 말을 안 듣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거는 이제 독립성 부족하고 4번 손가락이 힘을 안 빼고 진행하는 경우에 힘이 이런 식으로 그나마 빨리 이동을 해서 이게 좀 뭐 연결이 되는 거 모양 비슷하게 나오면 괜찮은데 독립이 안 되면 이게 이런 데서 문제를 발생을 시키거든요. 이제 그런 거 재료를 만들어 놓으시고, 그러니까 요 과정에서 요 짚었다가 다시 잡는 과정에서 이 3번 손가락이 독립적으로 잘 가만히 있을 수 있게, 그 다음에 이거 푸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요 근육 활용하는 거, 내측근 긴장, 그 다음에 드는 거 하고 이완하는 거, 이제 그 드는 것도 외측근 긴장이죠. 긴장하고 이완. 그러니까 단계를 긴장, 이완, 그 다음에 반대쪽 근육 긴장, 이완, 그 전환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걸 자꾸 느끼면서 이 신호가 중첩이 되지 않도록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해 놓으시면 일단은 왼손 재료는 그렇게 해서 갖춰 나가시면은 아마 24음계 연습하시는 데는 어느 정도 이제 시작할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